<laughs> 가수자고. 이거, 어, 이거 음악 듣다가 갑자기 생각나가지고.
민원 들어와.
안 들어.
빨리 그만해.
민원 들어와.
빨리 그만해.
알았어.
뭐야. 부르는데 옆집에서 똑같은 소리를 듣고.
무엇을 찾기 위해 이 맵을 헤매이나. 새로운 소재 찾아 콘텐츠를 찾기 위해 이제는 내가 왔다. 악마의 편집하고 사라진 진실들을 이제 어디에 나 잃어버린 분량들을 찾아서 신비로운 편집 저편에서 뭐 나 이제부터 새로운 소재 찾아서 편집을 할 소재 찾아서
아, 그 내 아니라서 방송국에서 하려고 했어. 나는 칠 년째도 이러고 있어.
여고생장을 위협을 하는 악마 편집 정보과장 팩트 폭력의 성정과 날조 정보과장 도망 못 쳐. 이젠 분량 채웠다. 편집을 하자.
여고생 괴로워하는.
영원한 소재 제공자 악마의 편집 지금 바로 여기서 유튜브 박제.